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관심을 먹고 사는 행성입니다. 오늘은 요새 엄청나게 관심을 갑자기 받고 있는 게임이 하나 있죠. 그 게임 속에 나오는 캐릭터를 한번 입체로 그려볼까 합니다. 사실은 말이 캐릭터지 공포게임에 등장하는 빌런이니만큼 캐릭터보다는 괴물 쪽에 가까운 생명체이긴 합니다. 아무튼 요새 엄청난 세간의 관심을 받고 있는 이 게임의 이름은 바로 roblox의 스토리 게임이죠. 레인보우 프렌즈라는 게임입니다. 요새는 하여튼 이 약간 초등학생들이나 어린 친구들이 즐길 수 있는 공포 게임들이 엄청나게 유행인 것 같아요. 얼마 전에는 파피 플레이타임이라는 비슷한 장르의 게임이 유행을 했었죠. 파피 플레이타임은 어떤 장난감 공장인데 약간 그 무서운 분위기를 가지고 있는 폐공장 느낌의 장난감 공장에 이유도 없이 주인공이 떨어져서 거기서 허기워기라는 무서운, 얘도 파란색인데 파란색의 괴물 식인 장난감에 쫓기기도 하고, 그런 면을 봤을 때는 이번에 나온 roblox의 스토리 게임 레인보우 프렌즈도 좀 비슷한 맥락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사실은 상상력을 극대화시켜서 그리는 게 입체 그림 그리기인데 행성이가 좋아하는 게 또 있죠. 상상력을 극대화시켜라. 사실은 이 두 게임 레인보우 프렌즈랑 파피 플레이타임을 모두 해보셨다면 이런 생각은 한 번쯤 해보셨을 거예요. 허기워기랑 저기 레인보우 프렌즈에 나오는 괴물 블루랑 싸우면은 누가 이길까? 사실 이런 주제들이 굉장히 재밌는 주제예요. 어떤 작품에서 나오는 빌런과 다른 작품에서 나오는 빌런이 싸웠을 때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 우리는 그것을 실제로 확인은 하지 못하지만 상상에서는 충분히 즐겨볼 수가 있죠. 마치 고질라 대 킹콩 이런 느낌으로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 좀 다르죠. 행성이랑 행성이 구독자님들은 이것을 입체로 표현할 수 있단 말이죠. 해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레인보우 프렌즈의 블루와 파피 플레이타임의 허기워기가 한번 꽝 하고 맞붙는다면 둘 다 엄청난 괴물이죠. 과연 누가 이기게 될까요? 저도 너무 궁금하고 흥분이 되는 주제입니다. 그 주제를 가지고 오늘 입체 그림을 그려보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과연 누가 이기게 될까요? 이게 또 함부로 누가 이겼다라고 결론을 지어가지고 그림을 그리면 안 되는 게, roblox나 파피 플레이타임 팬층들이 엄청나단 말이에요. 그래서 약간의 논리를 가지고 추리를 한 다음에 누가 이기겠다, 어떤 결과가 있겠다 라는 것을 판단한 후에 그의 한 장면을 머릿속으로 찍어서 입체로 표현해보면 좋겠죠. 과연 블루 대 허기워기 누가 이기게 될까요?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시고요. 그러면 한번 같이 생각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우선은 레인보우 프렌즈라는 게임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히 설명을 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게임을 처음 시작을 하면요, 스쿨버스를 타고 우리 학교 친구들이 어디론가 소풍을 떠나게 돼요. 막 이렇게 즐겁게 떠나는 와중에 이 스쿨버스가 가는 길 한가운데에 있는 이정표를 어떤 검은색 형체의 괴물이 나타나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길을 바꿔놓죠. 결국에 놀이공원을 향해 재밌게 가고 있던 스쿨버스는 이상한 길로 빠지게 되고, 결국 게임에 참가한 모두들, 그러니까 친구들과 주인공이 영문 모를 곳에 갇혀서 납치를 당하는 상황이 발생하게 됩니다. 여기서부터 이상한 목소리가 주인공들에게 미션을 수행하게 만들고, 그 미션을 수행하는 친구들이 한두 명씩 어디론가 사라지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 미지의 공간 안에서 친구들을 잡아먹던 것이 바로 이 블루, 식인 괴물이었던 거죠. 말만 들어도 무서운데 이렇게 블루와 허기워기는 비슷한 점이 많습니다. 그 중에서 첫 번째가 식인 괴물, 인간을 잡아먹는 괴물이라는 거죠. 이 두 괴물은 덩치 또한 큽니다. 제가 볼 때 키는 허기워기가 조금 더 큰 것 같긴 한데 덩치로만 봤을 때는, 그러니까 부피, 오로지 힘만 따졌을 때는 이 블루가 훨씬 셀 것 같은 느낌이 느껴지긴 합니다. 실제로도 키가 조금 차이 나더라도 덩치가 큰 애들이 훨씬 세죠. 이 체급은 무시 못하는 겁니다. 거기서 블루 1대0. 그리고 두 번째로 블루는 머리 위에 왕관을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킹왕짱이라는 거죠. 반면에 허기워기는 머리 위에 아무것도 쓰고 있지 않죠. 여기서 2대0 블루가 앞서갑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블루는 침을 마구 흘립니다. 마치 주변 아무거나 손에 집히는 대로 마구잡이로 잡아먹겠다는 그런 의지가 느껴지는 설정입니다. 마치 내가 주변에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혹시나 내가 잡아먹히지 않을까라는 공포감을 심어주는 설정이 아닐 수 없습니다. 반면에 허기워기는 식인 장난감이라는 설정에 비해서 너무나 깡마른 몸과 블루에 비해 다소 이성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따라서 이번에도 블루의 승, 3대0 블루의 압승으로 이 게임은 끝이 나게 됩니다.
행성의 상상 시뮬레이션 결과로 블루가 허기워기보다 훨씬 세다고 판단이 되었기 때문에 지금 보고 계신 것처럼 블루가 허기워기를 마치 마른 오징어 씹어먹듯이 야그작야그작 씹어먹는 모습으로 결과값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무서운 식인 장난감 허기워기를 씹어먹으면서도 웃음을 잃지 않고 우리에게 손까지 흔드는 모습이 정말 소름 끼치지 않을 수가 없네요. 오늘은 레인보우 프렌즈에 등장하는 괴물과 파피 플레이타임에 등장하는 괴물이 서로 맞붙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질까라는 것을 토대로 입체 그림을 그려봤습니다. 물론 저는 파피 플레이타임의 허기워기보다는 roblox에 나오는 블루가 더 세다고 생각해서 블루가 허기워기를 잡아먹는 모습으로 그렸지만 제 생각과 여러분의 생각 그리고 모든 사람들의 생각이 다를 수 있다는 것이 또 상상력의 묘미겠죠. 여러분도 여러분 나름대로 상상을 해서 이렇게 입체로 그림을 한번 그려보시는 것을 추천해 볼게요. 카페에 올려주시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해주시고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관심을 먹고 사는 행성이었습니다.